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우리 주식 데이터를 가지고 상관관계, 그 다음에 회귀 이런 것들을 한번 구하는 것을 해보겠습니다. 그 주식 데이터를 갖고 오기 위해서는요, 이렇게 pandas data reader라는 이런 걸 설치해 주시고요. 또 install yfinance라는 걸 설치해 주세요. 여기서 y는 뭐냐면 야후입니다. 야후. 우리 예전에 우리 야후 한국에서 유행했었죠. 요새는 이제 거의 망해가지만, 아, 망했죠, 우리나라에서는 실제로. 그런데 그 해외에서도 좀 많이 약해졌습니다. 근데 요새 총 집중을 어디다 하고 있냐면 주식에 하고 있습니다. 금융권에 하고 있어서 여기서 자료를 가져오는 겁니다. 그래서 이거 설치 안 된다고 하고 막 여기에 뭐 잘못 넣었다 이런 얘기가 나올 텐데요. 그냥 코드 하나 추가하셔서 다른 코드 여기에다가 하셔서 하시면 설치될 겁니다. 그냥 해결 안 되는 오류인 것 같습니다. 너무 신경 안 쓰셔도 되고요. 이거 두 가지를 설치해 주시면은 설치가 다 될 겁니다. 그래서 이제 import yfinance를 가져와 주세요. 그래서 yf라고도 하고 yfin 이렇게 명령을 합니다. 뭐 중요한 건 아닙니다. 줄임말 numpy 같은 경우는 np로 다들 쓰지만 요거는 뭐 자유롭게 쓰시면 됩니다. 그래서 pandas reader에서 데이터 가져오시고 그것을 pdr로 대신 쓰겠습니다. numpy 하나 가져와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그 finance에서 그 pdr override라는 거를 하나만 해주세요. 왜냐면은 이거 안 치시면은 데이터 양이 많기 때문에 이거 안 하면은 그 에러 뜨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 꼭 넣어 주셔야 됩니다. 그리고 그림 그릴 용도로 해주겠습니다. 그래서 데이터를 가져오는 겁니다. 그래서 데이터 pdr get 데이터 야후, 여기서 그 회사의 그 특정 심볼이 있습니다. 그 심볼을 여기다 써주시면 가져올 수 있습니다. 이건 테슬라입니다. 테슬라. 딴 것도 한번 찾아볼까요? 그 야후 파이낸스라고 쓰셔서 여기 들어가셔서 쳐보시면 됩니다. 뭐 삼성 해보겠습니다. 삼성 하시면은 요거 번호 있죠? 005930.ks 요런 게 있습니다. 요게 있을 거고요. 뭐 우리 나스닥 지수 같은 것도 다 있습니다. 이런 것들 갖다 쓰시면 됩니다. 그리고 뭐 유명한 거 볼까요? 애플, 애플도 유명하죠? 애플, APP, AAPL 이런 것도 있습니다. 그래서 요거 가져오셔서 스타트 시간대는 2020년 1월부터 2021년 1월까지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데이터를 이렇게 불러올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요거는 한국 그 코스피 지수입니다. 코스피 지수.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삼성이었죠. 삼성을 이렇게 가져와서 데이터를 두 개 다 가져와 봤습니다.
그 다음에 우리 지금 뭐 제가 아까 애플 좀 연습해 봤는데요. 하는 김에 애플로 합시다. 요거 지워주고 이렇게 해서 데이터 애플하고 요거 나스닥 지수 두 가지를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. 그래서 요거 데이터들을 쫙 가져오시고 이 다음에 요거 각각을 array 형태로 바꿔주겠습니다. 그래서 numpy array형으로 바꿔주시면은 이 데이터가 이렇게 옵니다. 굉장히 상관관계가 높아 보이죠? 그래서 실제로 correlation 비율도 0.87이나 됩니다. 그 0.8 이상만 돼도 공학적으로도 엄청난 발견인데 어떤 그 주가 지수, 특히 close, 마감장 그 데이터가 이렇게 높은 상관관계를 보인다는 거 엄청난 겁니다. 그래서 요거 대충 봐도 1차로 피팅하면 되겠죠? 이렇게 1차로 딱 피팅하면은 요 값들이 나오니까 lag x, 그 다음에 요거는 그냥 y절편으로 이렇게 피팅을 해버리면 범위가 좀 다르네요. 범위가 100에서 180 정도. 이거 뭐 깔끔하게 코드로 만드셔도 되는데 여기서 일단 이런 식으로 숫자를 넣어 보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피팅이 딱 됩니다. 그래서 이 관계가 굉장히 명확하죠. 이런 걸 갖고 뭘 할 수 있냐면요. 우리 나스닥 지수라고 하면은 이제 대략적으로 미국이 얼마나 잘 나가는지 이런 걸 의미하죠. 그런데 이제 애플도 이제 나스닥 안에 들어 있습니다. 근데 이 두 개가 상관관계가 이렇게 높으면은 미국 대략적인 지수를 보면은 애플의 주식이 어떻게 될지 예측이 가능한 겁니다. 이렇게 간접적으로 받아들이기 어려운, 알기 어려운 정보를 유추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기에서 실제로 다양한 정보를 더 가져올 수 있습니다. 수많은 정보를 갖고 있어 그 회사의 매출이며 뭐 부채 비율도 다 가져올 수 있으니까 그런 걸 검색을 통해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